성경 말씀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예, 요즘 이 잠언서를 매일 새벽에 읽으면서 새롭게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또 생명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울부짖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몸부림치고 계시구나. 잠언서 구절 구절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 잠언서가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정직하게 사람답게 그렇게 살기 위해서 잠언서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울부짖고 있구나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몸부림치고 있구나 하는 거예요. 일 장부터 보면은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씀을 지-, 내 말을 지켜라. 구절 구절마다 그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 향해서 얼마나 애타하시는지 그것을 참 많이 깨닫고, 야, 그렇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오늘 잠언서 이십이 절에 보면요, 이십이 절에 이 사람에게는 이 생명이 두 가지가 있구나 하는 거죠. 두 가지. 모두 우리가 한 사람이 한, 한 생명밖에 없다고 생각되잖아요. 한 생명. 근데 잠언 사 장 이십이 절에 생명이 두 개예요. 그러고 보니까 성경 전체에도 사람에게는 생명이 두 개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에 잠언서를 쭉 읽으면서 이게 새롭게 깨달았었어요. 그 첫째 생명이 그 육체의 생명이에요. 육체의 생명. 그 육체의 생명은 우리 몸과 몸이 살아있는 거잖아요. 몸, 육체의 생명. 육체의 생명은 어디 있느냐? 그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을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피에. 우리 몸에 장기 어느 하나가 없으면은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콩팥 하나 없어서 살 수 있고, 폐도 하나 없어서 살 수 있고, 심장도 없어도 다른 걸 인공으로 만들어 넣을 수 있고, 팔 하나 없어서 살 수 있고, 다리 하나 없어서 살 수 있는데 피는 없으면은 못 산다니까요. 그죠? 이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은, 몸의 생명은 피에 있다는 거죠. 그 피를 먹지 말라는 거예요. 생명체. 피를 먹지 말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거기 생명이 두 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몸, 육체, 이걸 죽이고 영혼도 이게 또 한 생명이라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이. 음, 잠언 삼 장 이십이 절 보면요. 잠언 삼 장 이십이 절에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있죠, 그죠? 영혼의 생명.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는 육체의 생명이고, 그 잠언 삼 장 이십이 절에는 영혼의 생명이고, 그러니까 잠언 사 장 이십이 절에 그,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얻는다는 것이 여기에 애써 찾고 발견하여 소유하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애써 찾고 발견하여 소유하는 것이고 얻는 것. 이게 생명, 영혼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혼의 생명은 무엇이 있느냐? 영혼의 생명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영혼의 생명이 무엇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시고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영혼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번은 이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선생이여, 우리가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를 장사하고 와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스님 따르겠습니다. 그러셨지만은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게 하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육체는 살았지만 영은 죽었다는 것이죠. 영혼은 죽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영혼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혼이 살았다는 것이죠. 육체도 살고 영혼도 살고. 세상 사람들은 육체는 살았지만 영혼은 죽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에요. 말씀을 먹고 성령을 마시는 것, 영적인 생명을 날마다 먹는다는 거예요. 날마다 먹어요. 날마다 풍성하게 먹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의 영혼의 생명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이다. 믿으라는 것이죠. 예수님 오신 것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한 거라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우리 영혼이 죽어버렸습니다. 죽어버렸어요. 예수님 우리가 믿음을 말미암아서 우리 영혼의 생명을 찾는다는 것이죠. 그 잠언 사 장 이십이 절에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영혼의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영혼이 건강하면 육체까지 건강하게 된다는 것이죠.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는 것은 계속적인 이 충전을 수단을 의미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적인 이 육체의 이게 원기 충전, 원기의 충전을 이 수단이 바로 말씀을 얻는 거라는 말씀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 구절에도 두 가지 생명인 것이죠. 영혼의 생명과 육체의 생명. 영혼이 잘 돼야 육체도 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 안 되는데 육체는 잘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세상 사람들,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조차도 영혼의 생명보다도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살아갑니까? 얼마나 힘쓰고 애써 살아갑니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산다고 줄 서 있지요. 미국에는 이 뭐, 뭐 생필품까지 사재기하고 휴지 막 서로 가져가려고 막 싸우기도 하고, 육체의 생명 때문에 사람에게 영혼의 생명이 있다는 걸 몰라요, 몰라요. 오늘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가 우리의 영혼의 생명도 살고 육체의 생명도 살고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십 절에 보면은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왜 자꾸 이제 일 장부터 아들, 아들아, 아들들아, 또 이게 뭐 내 아들아 왜 이렇게 말씀할까? 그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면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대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 로마서 일 장은 유대인 전체 역사를 가리킵니다. 또 한편으로 인간 역사 전체를 말해요. 타락한 인간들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생각지도 않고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것이죠. 싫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그래서 이 잠언서에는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어라, 내 어미의 법을 들어라, 계속해서 말씀입니다. 안 들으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하나님 마음속에 두지 않으니까. 오늘 교회 안에서도 맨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늘 하나님 찾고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먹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온갖 자기 출세, 성공, 자기가 세상에서 잘 되고 남 위에 군림하기를 원하는 이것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잠언서가 삼십일 장까지 있는데 매일 하루하루 읽으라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애타는 것이죠. 우리보다도 하나님이 더 애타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세상 사람들이 이대로 살, 살다가는 지옥 갈 수밖에 없잖아요. 너무나 애타서 내 아들아, 아들들아, 내 말 들으라, 주의해라, 지켜라, 누차 누차 이해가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 핑계 저 핑계 육체의 생명을 살기 바쁘다고 부귀영화를 위해서 그렇게 자꾸만 말씀을 떠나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릴 뿐만 아니라 우리 육체의 생명까지, 우리 모든 삶까지 풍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승리케 한다, 한다는 것이지요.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면 어, 여호수아 장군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군인들을 데리고 싸움하러 가지요. 전쟁하러 가는데 무기를 준비해라, 군인들을 정비하고 훈련을 또 하고 이게 가서 나아가라, 이런 말도 하긴 하시지만 무엇보다 중요하게 하나님 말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라, 이걸 부탁을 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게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걱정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영혼의 생명, 곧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그것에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냐는 말씀이. 영혼의 생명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다. 영혼이 죽어버렸는데 뭘 한, 뭘 한들 뭐 하겠습니까? 진수성찬을 먹은들 무엇 하겠나, 이, 이, 이 말이겠지요. 그래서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이십 절 보면 말씀 자체와 말씀하신 그분, 그 자체 두 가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흉, 뭐 훈계할 때나 무슨 말할 때 나를 똑바로 봐! 그럼 자녀들은 안 보고 막 등도 막 이렇게 하잖아요. 내 눈 똑바로 봐! 내 똑바로 봐! 이렇게 하잖아요. 바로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꼭 우리의 부, 영적인 부모의 부모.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자, 하나님은 구절 구절마다 의미가 다 부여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라는 것은 이 방향을 돌려라. 네 마음이 내게 향하게 하라. 항상 예민하게 대처하라. 그 의미라고 한다, 의미라고 합니다. 우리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 생명을 얻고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자체에 우리 마음을 향해야 되고, 그죠? 또 항상 예민하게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 주 안에 있으란 말이 연결 공급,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예민하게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가, 교통하고 있는가, 그걸 항상 신경 쓰라는 거예요. 신경 쓰라는 것이지. 이십일 절에 보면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이렇게 눈은 아이가 아니고 사이트, 시야라고 합니다. 시야. 내가 보는 시야. 나는 무엇을 보고 있냐는 거죠. 보는 것에서 내가 생각이 좌우됩니다. 결정됩니다. 나는 무엇에 시야를 두고 있는 거죠. 내 생각 속에 눈의 시야는 이 방향이 어느 방향이냐, 넓이가 어디 되느냐, 깊이가 어디 되느냐, 그 의미겠지요. 그리고 떠나게 하지 말며 하는 것은 예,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흘려보내지 말아라. 앞 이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말씀이 도망가도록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에서 그 돌짝밭에 길가에 떨어진 씨는 새들이 와서 잡아먹는 거죠. 마귀가 잡아먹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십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이십일 절에 우리 시야에서 말씀이 도망가 버린다는 것이죠. 마귀가 와서 뺏어 먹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나에게서 내 시야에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붙들으라는, 붙들으라는 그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하반절에 네 마음속에 지키라. 네 마음속에 지키라. 우리 마음에서 말씀을 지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생명의 근원은 이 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샘, 원천. 늘 새롭게 송골송골송골 솟아나는 그 의미라고 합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이십일 절 하반절에 내 마음속에 지키라 하는 것은 도난 당하지 말기 위해서 이 보화, 곧 말씀을 금고에 잘 간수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 꼭꼭 누가 훔치지 못하도록 마음 창고에다가 보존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지키는 거 얼마나 중요한가. 예, 전 세계적으로 씨앗을, 종자를 이제 그 저장하는 곳이 전 세계 두 나라가 있답니다. 한 나라가 뉴질랜드고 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의 그 봉화 춘향에 그 지하 사십 미터, 영하 이십 도에 우리나라의 곡식이든지 일반 식물이든지 씨앗을 다 거기다 저장합니다. 저도 그걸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한번 가봤으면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제 혹시나 이 전쟁이 나거나 뭐 대지진이 나거나 또 핵전쟁 같은 게 나거나 지구 종말되거나 그 이후에 이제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제 종자를 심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걸 보존한다고 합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데, 야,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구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씨앗을 저장한다고 합니다. 이 육체의 생명을 얻고 영혼의 생명을 얻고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향하고 또 찾아서 얻어가지고 내 씨앗 떨어지지 않고 마음속에 꼭 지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그래야 우리 영혼의 생명이 이제 샘같이 항상 송골송골송골 쏜다는 것이죠. 기쁨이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 따라, 따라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밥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음식으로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인하여 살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예, 우리 영혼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이십사 절에 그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그 눈과 귀를 사용해서 이십사 절에서는 입과 입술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이 구부러진 말, 삐뚤어진 말은 이 선과 이 착함과 반대되는 악의 이 개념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입, 입술을 우리가 왜 영혼의 생명을 지킬까? 어, 잠언 십삼 장 이 절에, 이 절 삼 절 보면요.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삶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삼 장 삼 절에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잠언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잠언서에도 말, 입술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도 우리의 말 또 입술에 대해서 참 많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말하는 것에 따라서 구원을 얻든지 그렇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든지 정죄를 받든지. 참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상에서도 말하기 전에 한번 세 번 생각하고 말하라고 그러잖아요. 말에 복을 받고 저주를 받고 말에 구원받든지 심판을 받든지. 데살로니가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것은 악한 것은 생각조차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 나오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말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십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 마음속에다가 꼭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나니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입으로 나오기 때문이라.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곱게 살펴. 예, 눈이 보는 것에 따라서, 귀가 듣는 것에 따라서 우리 마음에 채워집니다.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곱게 살펴. 그래서 시야가 흔들림 없이 집중적으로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고정이 딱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십육 절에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이 말씀은 이 장애되는 요소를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는 헛, 헛된 길, 교만한 길, 이것을 다 제거하라는 거예요. 평탄하게 하면 바로 제거하라는 것이죠. 이 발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눈, 귀가 보게 되고 듣게 됩니다.
발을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이십칠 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지 말고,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기의 선입견을 진리로 삼는 것, 자기만 옳다고 하는 것, 이것이 좌로 우로나 치우지 말라는 것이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마음을 지킬 수 없는 자리로는 가지 말라 하는 것이죠. 좌로 우로 치지 말라. 좌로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이십칠 절에 악의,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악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정로에서 벗어나는 것. 좌로 가든지 우로 가든지. 그것이 악하기, 악하는, 악한 것. 이 비본래적인 것에 붙잡혀 사는 것이 죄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오늘 말씀 보면 아마 일 장부터 이 사 장까지의 결론적으로 아마 집약해서 잠언 전체적으로 집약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육체의 생명을 주시고 또 영혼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애타게 우리를 위해서 힘쓰고 계시는구나. 그 세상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얼마나 힘씁니까? 하나님 우리보다 더 힘쓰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마음 우리가 혈여서 늘 하나님 말씀 우리 마음을 거기에 두고 우리 말씀의 정로로 살아가서 우리 영혼의 생명도 지키고 육체의 생명도 건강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영혼의 생명을 얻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육체의 생명도 늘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생명 다할 때까지 우리의 생명을 굳게 지켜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영혼의 생명, 육체의 생명 더 건강하여 우리 주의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주 앞으로 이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